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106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PB는 넘어가고요. 30번 A매치 인도네시아 대 레바논 경기 415 350에 157 배당을 받았고요. 350 340 같이 줬으니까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275 마엔 배당까지 같이 줬으니까 350 340 같은 배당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10 차이 난다고 해서 이제 무승부 햇무를 보는 것보다는 이 경기는 저는 마헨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승, 헨승의 언더 경기 2대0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0. 다음 경기 42번 A매치 아랍에미리트 대 바레인 경기 385 330에 167 배당을 받았고요. 이것도 역시 330, 340 같이 줬어요. 같이 줬기 때문에 이것 마헨 배당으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385, 330에 167 사고 배당을 받았지만은 그래도 아랍에미리트 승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언더언더니까 오바 경기 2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다음 경기 46번 A매치 체코 대 사우디 경기 620 385 135 631 6313 배당을 받았는데 135에 228 마엔 배당을 받은 것 같고요. 언더 경기 2대0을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유럽 예선, 월드컵 유럽 예선 이스라엘 대 이탈리아 경기 680에 425에 128 배당을 받았고요. 275 340에 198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158에 대한 275 값이니까요. 275에 1.5를 더하면 425 무값이 나와요. 그래서 6412 배당이라서 조금 198 마헨 배당 끝수가 뭐 8끝에 70 갭차를 줬는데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198은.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3.5 프레는 이렇게 당연히 2.5 기준점 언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볼게요. 다음 경기 56번 월드컵 유럽 예선 지브롤터 대 페로제도. 고만고만한 팀이 배당을 받았는데 670에 340에 139, 139, 49 배당을 받았고요. 2345 배당 애매한 배당값을 줬는데 일단은 13, 237, 245 값. 페로제도 그래도 페로제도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139에 245 값은 원래 맞지는 않는데 좀 배당 특성을 고려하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0대2 볼게요. 0대2 페로제도 승.
다음 경기 60번 월드컵 유럽 예선 스위스 대 슬로베니아 620390에 134, 134 배당에 25330에 214 배당을 받았고요. 134에 214 마행 구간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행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405, 415, 148은 이 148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END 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3.5 기준점 프레는 이렇게 오버 경기니까 3대 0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05 이거 똑같은 배당이 나왔어요. 나왔었던 적이 있어요. 예, 3대 0 볼게요. 3대 0. 같은 배당 이제 한번 찾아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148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214는 공짜라고 봐야 되겠죠. 다음 경기 월드컵 유럽 예선 그리스 대 덴마크 경기 265 295에 224 배당을 받았고요. 485 380에 144 224에 144면은 이 144 배당이 들어온다라고 봐야 되겠고, 295 265 배당이면은 덴마크 역배 쪽으로 봐야 되겠고, 153 20이니까 오바 경기 보도록 할게요. 덴마크 승 프렌의 오바 1대2 보겠습니다. 1대2. 다음 경기 70번 월드컵 유럽 예선 크로아티아 대 몬테네그로 12.5 배당에 5.5 배당 1.11 배당 받았고요. 410 365에 155 배당인데 11에 5 크로아티아가 몬테네그로 상대로 이 정도 배당까지도 365 365 같이 줬으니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1ND무 2ND 승, 2ND무 2대 0을 예상을 해볼게요. 2대 0. 114 배당에 오바 배당 3대 1일 수도 있겠네요. 언오바는 이제 구간대로 보면 오바일 수도 있어서 3대 1 가능성도 있겠고, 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대 0 또는 3대 1 이거는 이제 기록식으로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여지네요. 다음 경기 벨라루스 대 스코틀랜드 580에 345에 143 배당 5314 배당을 받았고요. 프렘 배당 27 배당을 줬어요. 그래서 153에 143이니까 일단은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2대2 무승부보다는 345 값에 원래 143을 잘 안 주는데 햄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스코틀랜드 승 햄무 오바 경기 1대2를 예상을 해볼게요. 1대2.
다음 경기 코소보 대 스웨덴 경기 415 350에 157, 198 340에 275 배당을 받았네요. 275 배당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드컵 유럽 예선에서 보면은 21 법칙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홀, 홀, 짝이니까 이제 무승부는 지워버리고 역배보다는 그래도 스웨덴 승으로 157, 275 숫자 뒤집는 배당값이 나왔고요. 340 값이니까 1.98 안 들어올 가능성 높겠고 해무 값은 조금 안 맞죠. 이제 330 배당이 맞는데 좀 너무 높게 책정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스웨덴 핸승까지 볼 수가 있겠고요. 1ND 승 570에 485 128, 이 128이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END 무 정도를 무승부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END 무 570까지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래서 오버보다는 저는 0대 2를 예상을 해볼게요. 승, 핸승의 END 무 0대 2. 다음 경기 86번 MLB 마이애미 대 워싱턴 경기 149에 209 배당을 받았고요. 209에 270 배당이 이제 지난번에 들어온 배당으로 봤었는데 209, 206 그러면은 3의 갭차니까 그래도 작은 걸로 봐야 되는데 이 2.325 배당일 때 2.0 구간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149에 325에 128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경기는 워싱턴 역배의 무승부의 핸디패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전하게는 워싱턴 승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209에 270은 지난번엔 들어왔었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안 들어온 그 배당이 있었죠. 그래서 그냥 역배까지만 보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역배에 무승부에 2.5 핸디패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크리블랜드 대 캔자스 시티 189에 161 배당을 받았고요. 240에 325 228 228 배당은 들어오는 걸로 봐야 되겠죠. 마행 경기 보도록 할게요. 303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대 뉴욕 메츠 175 173 배당을 받았고요. 325에 216, 173에 216, 그 216 제가 다 찍었었는데 이거 다 안 들어왔죠. 175에 255는 이제 커플스예요. 커플스니까 175에 255 믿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 승, 핸승까지 보여지고 안전하게는 1.24, 2.5 프렌. 다음 경기 애틀랜타 대 시카고 컵스 202 153 배당을 받았고요. 305 330에 188 이거 역배 봐야 되겠죠? 역배 역마엔에 안전하게는 2.5 프렌 역배.
다음 경기 텍사스 대 밀워키 경기 180에 168 배당을 받았고요. 이것도 역배 역마엔이네요. 역배 역마엔 2.5 프렌 이렇게 보여지네요. 다음 경기 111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 엘살바도르 대 수리남 경기 320 290에 198 198 배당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320 역배까지는 무리가 있겠고 여기는 이제 30의 갭차가 있으니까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보여지죠. 네. 1대1 보도록 할게요. 1대1 0대 0일 가능성도 있겠고요. 다음 경기 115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 과테말라 대 파나마, 파나마 대 과테말라 840에 445에 1.22 배당을 받았고요. 1.2, 3.35 안 됐고 315, 335에 183이니까 파나마 승 햄무 보도록 할게요. 언어바는 오바 경기니까 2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2대1. 다음 경기 LA 에인절스 대 미네소타 경기 162 아까 똑같은 배당이죠. 162에 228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325에 228. 네. 여기 188에 228 프렌 마엔 배당 있으니까 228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죠. 다음 경기 시애틀 대 세인트루이스 127에 276 배당을 받았고요. 370, 350에 165 배당값을 받았어요. 1.2 구간에 여기가 1.5대여야 되죠. 165는 너무 높게 책정돼 있어요. 그래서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350, 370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무승부 핸디패 이렇게 보여지네요. 역배건 정배건 간에 일단은 마헨 배당은 좀 없어 보이니까 무승부 쪽으로 좀 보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무승부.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대 신시내티. 자, 150에 207 배당을 받았고요. 280, 207, 207, 280. 이럴 경우에 270에 207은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270은. 그래서 마에는 없다라고 보시면은 150에 208도 없죠. 그러니까 역배의 무승부 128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네. 신시내티 역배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애리조나 경기 135에 245 배당값을 받았고요. 325, 330에 181, 1.3 구간에 181 너무 높은 배당을 받았고요. 325, 235, 235 배당값보다는 138, 330 조금 애매한 배당을 주긴 했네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샌프란시스코 승 무승부에 2.5 핸디패. 이것도 승패보다는 무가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경기 애슬레틱스 대 보스턴 경기 140에 340에 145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140, 340, 145 이렇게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보스턴 140보다는 애슬레틱스 역배의 무승부에 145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 경기는 0 마인까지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안전하게는 2.5 프렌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169 배당이 좀 안 들어올 거라고 봐요. 이렇게 반대값이나 340, 14, 140, 340 같이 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스턴 승이 아니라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무승부. 다음 경기 LA 다저스 대 콜로라도 116에 348 배당을 받았고요. 470 4배당에 143. 이 경기는 174, 174 같이 줬기 때문에 마행 2.5 마행까지 그냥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149번 A매치 뉴질랜드 대 호주 경기 305 3배당에 199 배당을 받았고요. 3배당 3호 같이 줬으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프렌 2.5 프렌 2프렌 이렇게 보여지고요. 3.5 프렌 당연히 이렇게 2.5 언더 경기 1대1 볼게요. 이게 직전에도 A매치를 했었었던 것 같은데 뉴질랜드 호주가 1대 0으로 이겼네요. 근데 이제 홈 어웨이를 바꿔서 하다 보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볼게요. 1대1. 남은 건 배당이 안 떴고요. 크보도 한번 볼까요? 괜찮은 게 있는지. 2.2 143 365에 172. 이거는 배당을 봐도 좋은 건 모르겠고 일단은 하나 승 1패 1 마행까지는 보여집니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SSG는 140에 345 365니까 좀 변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산 161에 189 확인할 길이 없겠고요. 173 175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240 340 같이 줬으니까 저는 이제 무승부 쪽으로 좀 보여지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LG 경기, LG는 이제 140에 170, 30의 갭차가 주어졌다라고 한다면은 이 경기는 마헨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U23 아시안컵 예선 경기 배당은 아직 안 떴고요. A매치 경기도 안 떴네요. 228번 월드컵 유럽 예선 아르메니아 대 아일랜드 경기 405 320에 166 배당을 받았고요. 166, 186 이거는 아일랜드 승은 좀 보기 힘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320, 330을 줬는데 여기 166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 프렌의 언오바는 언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1대1 보겠습니다. 1대1 역배까지 보기에는 405에 대한 186 배당이 너무 낮게 책정돼 있어요. 그래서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232번 월드컵 유럽 예선 아제르바이잔 대 우크라이나 570에 380에 138, 53138 배당을 받았고요. 240, 330, 226 배당을 받았는데 일단은 우크라이나 마헨 배당 쪽으로 보여지네요. 0대2 볼게요. 0대2. A매치 배당은 안 떴고요. 242번 A매치 웨일스 대 캐나다 경기 2배당에 320에 285. 미국하고 대한민국 경기하고 굉장히 비슷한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홈 2배당은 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 물론 30의 갭차는 있는데 마헨 배당은 이제 딱 떨어지죠. 4배당. 43156인데 156, 156에 285. 이 경기도 대한민국이랑 이제 뉘앙스가 비슷한 경기로 보여지니까 0대2 캐나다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키프로스 대 루마니아 경기 5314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루마니아 승, 헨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프렘 배당은 228을 가리키고 있는데 루마니아 경기 오버 경기로 보여지고요. 0대4를 예상을 해볼게요. 0대4. 다음 경기 보스니아 대 오스트리아 경기 440 330에 158 배당을 받았고요. 158 1.5 구간에 330은 배당값이 맞지는 않죠. 근데 이제 지금 같이 줬어요. 오스트리아가 홈에서 지금 졸전 끝에 1대0 PK로 겨우 이겼는데 보스니아는 직전 경기 0대 6인가 핵 강승을 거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스트리아는 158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330 무배당으로 보기엔 너무 낮게 책정이 돼 있고요. 330, 330 같이 줬기 때문에 158, 25, 285 해갖고 뒤집기 배당으로 보면은 마행 배당으로 보여지죠. 구간대는 오바 경기 1대 3을 예상을 해볼게요. 뭐 직전 경기로 본다면은 오스트리아가 굉장히 좀 상황이 힘들어 보이지만은 보스니아 오히려 좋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조금 변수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좀 생각이 들고요. 158, 285 1.5 구간대에 대한 햇무값은 330이 맞아요. 근데 무값은 350이나 360, 60까지는 봐야 되는데 330은 너무 낮게 측정돼 있기 때문에 330, 330 같이 줬기 때문에 마헨으로 보는 거예요. 뭐 현재 흐름으로는 보스니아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겠지만은 저는 배당상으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0대2 볼게요. 마헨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오바 경기로 보여지긴 하는데 0대2 보겠습니다. 0대2. 다음 경기 월드컵 유럽 예선 프랑스 대 아이슬란드 19.5배당에 820에 1.01 배당이고요. END 출발이에요. 310, 380, 173 배당을 받았고요. 173, 183이에요. 그러니까 3ND 패 요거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공짜. 3ND 패 공짜 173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END 무승부나 END 패 2대 1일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승에 310 안전하게는 3핸디패, 더 안전하게는 4.5 핸디패 2대1 언더 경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더 2대1 볼게요. 다음 경기 노르웨이 대 몰도바 경기 기본 배당은 1.00, 1.00, 1.00 배당을 받았고요. END 출발이에요. 385에 4배당에 153 배당을 받았고요. END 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 END 무 3ND 패 2대0 보도록 할게요. 2대0. 다음 경기 유럽 예선 세르비아 대 잉글랜드, 잉글랜드 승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 핸승 언더 0대2. 잉글랜드 일반승은 공짜죠. 공짜. 잉글랜드가 좀 아무리 못하긴 해도 예, 못하긴 못하죠. 근데 원정에서 더 잘해요, 잉글랜드가. 다음 경기 월드컵 유럽 예선 알바니아 대 라트비아. 자, 알바니아 대 라트비아. 라트비아가 세르비아하고 하는 경기를 봤을 때 굉장히 잘 비볐어요. 8배당 380에 129, 129 배당을 받았는데 275 310에 210 배당, 310, 210 같이 줬네요. 여기 275 값을 줬고 프렘 배당 415 390 150. 129 배당에 210 배당은 도저히 찍을 자신이 없네요. 네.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햄무.
628, 15. 네. 1대0 보겠습니다. 1대0 일반승 햄무 2핸디패 3.5 핸디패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헝가리 대 포르투갈 경기 540385에 139, 53139 배당을 받았는데 335에 223 값을 줬으니까 이 경기도 포르투갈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2, 3이니까 언더 경기 0대2 볼게요. 0대2. A매치 배당에 안 떴고요. 나머지는 306번 월드컵 남미 예선 에콰도르 대 아르헨티나 285, 275, 223 배당을 받았고요. 53144 배당이니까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1대1 볼게요. 다음 경기 325번 A매치 미국 대 일본 경기. 이 경기는 직전 경기 한번 보고 가야 되겠는데 0대2 일본 대한민국한테 0대2로 졌죠. 일본은 멕시코하고 경기에서 무승부를 캔 바 있고요. 275에 315에 208, 275, 375를 줬어요. 자, 일본 275, 375를 줬는데 315일 때 1.5 구간을 줬다라는 거는 무승부는 없다라는 거예요. 무승부는 없는 거고 이 152 배당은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420, 375에 152에 275니까 미국 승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미국이 아시아 팀한테 두 번 다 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1대0 보겠습니다. 1대0. 다음 경기 페루 대 파라과이 경기 275 배당을 줬는데 자, 1대 0이면은 340, 0대 1이면 330. 사실상 파라과이가 정배 쪽으로 보여지는데 무배당이 275를 줬다라는 거는 무승부 풀엔에 132 언더. 이거 132 언더는 100%죠. 언더일 가능성이 높겠고 0대 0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 0. 이게 0대 0이 기록식이 막 6.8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다음 경기 베네수엘라 대 콜롬비아 무승부 딱 떨어지죠. 147에 143, 143 더하기 147은 290 무. 이건 배변대도 무예요, 그냥. 네.
무승부가 공짜죠. 요거 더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 지난 경기에서도 똑같이 있었고 147에 143 배당 이거 어디였냐, 발렌시아 아니고 라리가 경기에서 이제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였더라? 이강인 선수가 있었던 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그런 뉘앙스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다음 경기 월드컵 남미 예선 볼리비아 대 브라질 경기 290330에 194 배당을 받았고요. 194, 370에 375에 160, 160 쪽으로 보여지고 840 6배당 114 굉장히 애매한 배당을 줬는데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네. 1대1 보겠습니다. 1대1. 왜냐면은 이게 지금 브라질, 아무리 브라질이라 할지라도 볼리비아 홈은 어려워요. 왜 배당이 지금 볼리비아 상대로 브라질이 왜 194를 줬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실 것 같은데 볼리비아가 이번에 홈 구장을 바꿨어요. 구장. 홈 구장을 더 높은 고산지대로 바꿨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 수 있다라는 거. 예, 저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대1. 뭐 정확한 뭐 사실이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볼리비아가 굉장히 고산지대 쪽으로 홈 구장을 이번에 이전한 것으로 좀 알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1대1 언더 경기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343번 월드컵 남미 예선 칠레 대 우루과이 290, 290, 211 줬어요. 그러면은 무승부. 9090이면 저는 무승부 봅니다. 1대1 볼게요. 460, 360에 150 내려오는 짝정배죠. 네. 460, 360 1갭차를 줬지만은 들어오게 되면 해무지만은 150 배당 저는 이렇게 내려오는 배당으로 보여지고 290, 290 같이 줬을 때는 무승부 쪽으로 많이 봅니다. 1대1 볼게요. 1대1. 나머지 배당은 안 떴고요. 다음 경기 A매치 멕시코 대 대한민국 경기고요. 220310에 260, 460, 385, 146 배당이니까 이 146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고요. 146에 165, 311, 311이니까 무승부 또는 역배로 좀 보여지는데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1대1 보겠습니다. 1대1. 멕시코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네. 1대1 무승부 볼게요.
배당이 뜨지 않은 경기들은 저희 단톡방에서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